이게 제일 따끈따끈한 정보입니다. 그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의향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마늘은 의향조사를 농민들 스스로 의향신고를 하게 하는데 양파는 의향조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양파는 쎄빠지게 의향조사를 해도 육묘 농사가 굳히면 그게 아무짝에 소용이 없어요. 맞다 아닙니까? 내가 모종 농사를 조지면 그 다음 양파가 없어요. 옆에서 더 많이 잘한 사람이 있지 않는 이상. 근데 내가 모종 농사가 안 될 때는 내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기계 육묘 말고 밭에 있을 때는 기후가 결정적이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에 조생양파 아시죠? 1.5배가 종자가 들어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것처럼 올해 이제 그래서 양파는 의향조사를 하지 않고 따로 행정적으로 의향조사 한 거랑 제일 중요한 게 양파는 면적을 가늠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 판매량을 알면 종자 판매량이죠. 그럼 종자 판매량을 종자업자들이 가르쳐 주겠습니까? 예, 안 가르쳐 줍니다. 왜? 영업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군데 종자업체에 친한 사람들을 만들었죠. 5개 메이저 종자, 흔히 이야기하는 제농이나 우리나라 조생양파의 80%를 팔고 있는 제농, 이 조생양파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제농이나 코레곤이나 그 다음에 가장 잘 나간다는 가타마루, 해성 <laughs> 시드플러스, 그 다음에 농협 종묘, 그 다음에 농우바이오나 아니면 아시아 종묘, 뭐 이 정도의 사람들하고 계속 통화합니다. 얼마나 팔렸냐. 그러면 자기 거는 말 안 하지만 남의 거는 이야기해 주거든요. 대강 얼마 팔렸, 맞죠? 자기 거 말 안 하지만 코레곤이나 제농이 얼마 팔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거기에서 조금 이렇게 더하기 빼기 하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나온 자료는 조생양파가 많이 심겨졌다는 거예요. 그 말은 중만생 양파 농사 별로 안 짓고 싶은 거예요. 작년하고 올해 5월 달까지 양파 가격 좋았습니다. 맞지? 그 조생양파들 왜냐하면 양파를 땡겨 먹었거든. 저장 양파가 없어가지고 땡겨 먹기 시작하니까 3월, 4월, 5월, 특히 4월달, 5월달 양파 가격 좋았고, 또 하나는 뒤에 날씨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병해충이. 5월달부터에 너무 어려워. 너무 날씨가 제가 아까 이야기했었는데 봄이 사라져가지고 양파가 비대되어야 될 26도 이상이면 양파 안 자란대요. 그걸로 성장이 멈춘대. 그래서 계속 그러니까 비대기의 온도가 더 올라가는 걸 멈추게 하는 방법이 없는 이상 날씨로는 갑자기 갑자기 그냥 여름이 된 거죠. 또 하나는 그러다가도 날씨가 막 올라가다가 비만 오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거예요. 거의 그냥 기온차가 한 15도 이상 나면 양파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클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스트레스 받듯이 양파도 똑같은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조생양파를 선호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김천에서 조생양파는 몇 월 달에 생산되는 게 조생일까요? 김천에서 4월 달에 나올 수는 없잖아. 하우스 말고는.
그렇죠. 김천에서 나오는 여기서 지금 만생 말고 그러면 김천에서 나온다면 5월달 양파죠. 네, 맞죠? 5월 말 내지는 좀 땡기면 5월 20일 경도 나오는 걸 여기서는 조생 또는 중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체로 그렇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그렇게 바뀌고 있는데 양파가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거의 저희 7월 30일 날 원주에서 전화 왔어요. 진짜 갑자기 농민들이 양파 자조금을 내겠다고. 원주면은 <laughs> 내가 양파 자조금을 왜 냈는지 몰랐는데 원주시청에서 양파 농가들한테 지원 사업이 떴어요. 예, 그 말은 양파가 어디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날씨가 여기가 따뜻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저장양파가 안 되니까 농민들이 이제 저장양파를 심지 않겠다. 너무 힘들다. 그래도 돈이 없으니까 양파 농사 지을 또 해. 내가 할 줄 아는 게 양파 농사니까. 그리고 양파 농사를 지으려면 거의 지금 경남 경북도 5월 말 6월 초에 나오는 조금 빨리 나오는 양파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것이 확인되는데요. 여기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크레이가 조사한 거랑 종묘회사들이 조사한 게 맞았어요. 그리고 종묘회사 특히나 조생양파 종자 지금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조생양파 살 수가 없습니다. 조생양파 종자 완판됐어요. 다 팔렸습니다. 근데 이 다 팔린 것 중에 이렇게 다 팔렸다면 아, 조생양파 많이 심는구나 하겠지만 조생양파도 한 가지는 조생양파 일본 조생도 그렇고 거의 종자의 70%가 일산이잖아요. 그죠? 일본 조생도 그렇고 우리 조생도 종자가 안 됐어요. 채종이. 올해 양파가 어려웠죠. 만생이. 농사 짓기가. 그러니까 채종포 양파도 작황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채종 자체가 많이 되지 못했다. 종자 자체가. 그래도 종자는 작년 거도 올해 심어도 되는 거 아시지? 잘 보관하면. 그래서 작년에 남았던 <laughs> 종자부터 해서 모든 조생양파 종자가 사라졌습니다. 시중에는. 그래서 보시면 경상북도 조생양파 비율이 얼마지에? 30도. 이게 지금 뭐냐면 증감 비율이거든요. 증감. 전체가 아니고 조생양파 경북의 30%가 증가했습니다. 만생은 2%가 줄었죠. 보이시지에? 2% 줄었고 경북이 30%. 경남이 얼마 늘었습니까? 19% 늘었어요. 그 말은 만생양파 짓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중만생종이 4.9% 줄었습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건 어디냐면 제주예요. 제주가 늘어나면 안 되거든요. 제주랑 전남은 극조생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또 늘어납니다. 그럼 이렇게 늘어나면 조생은 저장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밀려가죠. 지금 그래서 전남하고 제주에 조생양파 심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심으면 내년에 가격이 폭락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수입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재고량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재고량이 부족한데 양파가 부족할 수 있는데 하여튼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면적은 전체적으로 줄어요. 아까도 이야기하니까 양파 안 심고 싶다 이랬잖아요. 돈 안 든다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양파가 지금 전체적으로 3%가 줍니다. 근데 뭐가 늘어납니까? 예, 4%, 5% 정도 늘어나죠. 조생양파가. 이게 지금 25년산, 전체적으로 25년산 양파의 8월 20일 지금 여기 크레이 표준 농가는 그래도 통계청보다 많아요. 700 농가입니다. 전국에 있는 700 농가를 대상으로 모니터 했을 때 나온 게 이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조생이 많이 심어졌고 지금 만생이 준다. 그리고 만생은 농사 짓기가 너무 어렵다. 봄이 사라지면서 이 5, 6월 날씨가 양파에 치명적으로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는 거. 이게 지금 그대로 농사 짓는 농민들한테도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오늘 김천 쫓아 올라와서 보시고 이제 판단하셔야 된다. 예, 그 다음은 저희가 이제 자조금 사업비로 작년에 재해 지원 핸드폰 한번 열어가지고 유튜브 한번 열어주세요. 유튜브. 그게 검색창에 한국양파연합회 치셔야 됩니다. 예, 여기에 많은 것 중에 농작물 재해보험 개선 방안 연구 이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지? 예, 그 영상 꼭 보셔야 돼요. 그 영상이 우리가 재해보험을 가입하지 않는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재해보험, 양파, 여기 복숭아랑 사과는 다 재해보험 가입하시죠? 포도도 하시죠? 근데 양파는 잘 안 하시죠? 합니까? 예, 작년부터 하라 했잖아요. 예, 그래도 잘 안 했잖아요. 안 한 이유가 뭡니까? 예, 양파 보상받기 어렵고 양파 겨울 작물이어가지고 딱히 뭐 재해가 없다 이랬는데 올해부터 보니까 습해나 병해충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어떤 병이 제일 많습니까? 양파는. 양파에 결정적으로 어려운 병, 노균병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 개선 방안 하면서 올해 그 국회에서 농업재해보험법을 바꾸면 노균이랑 잎마름병 정도는 보험에 넣어달라. 병이 들어가 있는 거는 고추예요. 고추는 탄저병이 재해에 들어갑니다. 알고 계십니까? 복숭아도 있던데? 복숭아도 재해에 무슨 병이 들어가 있는 게 있던데요. 맞지? 예, 그렇게 돼 있는 것처럼 지금 그거를 요구하고 있고요. 작년부터 다행히 재해를 좀 재해보험을 가입해 주십사 농가들한테 저희가 농가들한테 그 들어온 거출금, 예, 그 가격이 저희가 2% 정도 지원하면 딱 농가한테 다시 돌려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2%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농협 가서 신고하시면 자조금을 내시고 여기에서 서류가 있어요. 그 자조금을 여기 있네요. 대상 24년 양파 의무자조금을 납부하고 또는 25년산 경작신고를 완료하면 요렇게 됩니다. 근데 재해보험 넣을 때 다 경작 필지가 들어가잖아요. 맞지? 그거 그대로 보험할 때 저희 경작신고를 받으면 되니까 농협에서 이 업무들을 지금 해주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농민들이 낸 자조금은 다시 농민들에게 보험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맨 밑에 보시면 그렇게 작년에 저희가 그 사업을 한번 해보니까 22년도에는 한 17% 정도 가입을 했었어요. 보험에. 근데 지금은 거의 40% 정도 가입했어요. 그 앞에 한 20% 안 되던 게 작년에 지원하고 그리고 재해가 체크되니까 40%나 가입해서 올해 그나마 다행인 거는 10명 농가 중에 최소한 4명은 보험을 넣었다는 거죠. 그리고 처음 올해 보험 타시는 분들은 그래도 금액이 조금 괜찮게 받으신 분들이 나와서 좀 괜찮았다라는 거고, 예. 그래서 이 재해보험 올해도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이야기했어요. 재해보험 가입하는 기간이 너무 짧았다. 11월 23일이었는데 여기는 상관이 없지만 날씨가 좋으면 12월까지 초까지는 양파를 심잖아요. 그래서 재해보험을 그때까지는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24년 재해보험 아마 작년하고 똑같이 한다면 11월 15일부터 11월 23일인가 2주 동안 보험 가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저희가 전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11월까지 이제 농번기가 되겠죠? 그때 농번기 때 좀 잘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11월에 밝은 얼굴로 보고 그리고 겨울에 한 번 더 뵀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에는 아까 말한 정부의 수급 정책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30일 날, 내일 정부의 25년도 농림부 예산 설명회가 있습니다. 그거 저희가 단체 카톡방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거 한번 예산 보시면서 어떻게 쓰여지는 건가 이렇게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농민들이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네, 이기동 선생님을 만족시킬 때까지 제가 열심히 교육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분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지? 네, 진짜 아까 11월까지 건강하게 농사 짓고 또 밝은 얼굴로 11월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가격은 너무 죄송하고 내년 가격은 진짜 잘 결정할 수 있도록 중앙에서 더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